경제가 나쁘면은 모두 힘들지 않나요? 그런데 왜 어떤 사람은 위기 때 돈을 벌고 어떤 사람은 점점 더 가난해질까요? 이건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부의 이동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핵심에는 감정이 아닌 전략, 두려움이 아닌 준비가 있습니다. 불황이 오면 대부분의 사람은 소비를 줄이고 현금을 움켜쥐는 선택을 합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사면 안 돼. 일단 버티자 같은 말이 나오는 시기죠. 그런데 부자들은 다르게 행동합니다. 자산 가격이 하락한 이 시기를 기회로 본다는 것, 주식이 폭락할 때 매수하고 부동산이 침체될 때 매입을 시작합니다. 불황일수록 더 공격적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죠. 이건 마음가짐의 차이가 아닙니다. 사고방식의 구조적인 차이입니다. 대다수는 감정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손실을 두려워하고 불확실성 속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죠. 하지만 자산가들은 현금 흐름 중심으로 사고합니다. 지금 사두면 나중에 얼마나 회복될까? 이 가격은 싼가? 비싼가? 이 자산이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을까? 이 차이가 불황이라는 같은 조건에서 누군가는 부를 잃고 누군가는 부를 늘리는 이유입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미국 부자들은 침체기에 부동산과 주식을 대거 매입했고 그 자산은 삼 년에서 오 년 뒤 몇 배로 회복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쇼크 직후 일반 소비자들은 공포 속에 지출을 줄였지만 상위 일 퍼센트는 역사적인 저점에서 테슬라, 애플, 아마존 같은 주식을 담았습니다. 결과는요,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동안 미국 상위 일 퍼센트의 자산은 사상 최대폭으로 증가했습니다. 불황은 모두에게 오지만 그 속에서 기회를 잡는 사람은 일부뿐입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정보도 돈도 아닙니다. 감정이 아닌 전략으로 움직일 수 있는가? 현금만 쥐고 있을 것인가? 아니면 흐름을 만들 것인가? 진짜 부자는 위기 때 생깁니다. 그리고 기회는 항상 두려운 시기에만 나옵니다. 지금 당신 앞에 있는 위기, 정말 위기일까요? 아니면 기회일까요? 가난은 감정이지만 부는 전략입니다. 그 전략을 선택할지는 오직 당신의 몫입니다. 지금 당신 앞에 있는 위기, 정말 위기일까요? 아니면 기회일까요? 가난은 감정이지만 부는 전략입니다. 그 전략을 선택할지는 오직 당신의 몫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결국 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위기를 대하는 태도와 준비된 전략이 미래를 완전히 바꿉니다. 대다수가 공포에 휩싸일 때 냉철하게 분석하고 움직이는 소수만이 부의 이동이라는 열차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미래의 현금 흐름을 예측하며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지혜를 갖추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는 안전자산에 숨어 있는 것이 아니라 위기 속에서 피어나는 기회를 잡는 사람의 몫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감정적 대응을 멈추고 전략적 사고를 시작하세요.